안녕하세요. 꿀떨어지는 채널 꿀떨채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햄판타지 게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게임은 제가 영상도 두 개나 만들었고 저 역시도 햄 세 마리를 키우면서 꽤나 많은 자본을 투자했습니다. 거의 한 지금 돈으로 따지면 육천 달러니까 거의 한 칠백만 원, 팔백만 원 이상을 투자를 한 프로젝트가 되겠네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굉장히 후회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일단 포스박스 같은 경우에 굉장히 어, 단, 단편적으로 이제 P2E 게임의 위험성을 보여주는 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뭐 대부분의 이제 게임들이 그 내부에 있던 시스템이 운영되면서 사실 유저가 몰리지 않거나 전체적으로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이 오면서 무너지는 구도인데, 이 포스박스 같은 경우에는 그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서 처음에 약속했던 보상을 줄이는 업데이트를 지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아쉽고, 물론 얘네 입장에서는 게임을 더 오래 가기 위해서 하는 거다 라고 하겠지만 투자자 입장에서는 사실은 속은 것 같은 느낌이 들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겠죠. 하지만 이게 뭐 여러분들도 온라인 게임이나 뭐 모바일 게임을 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막 이게 제일 센 것처럼 나온 다음에 갑자기 패치해서 너프시키고 아니면은 다음 주에 더 센 캐릭터가 나오고 이런 식의 통수를 많이 맞아 보셨죠. 그래서 사실 저는 하나 통수를 맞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전체적으로 이 포스박스가 이런 결정을 한 영향 자체는 제가 봤을 때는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 햄판타지 게임이 너무 쉽습니다. 햄판타지 게임이 너무 쉬워서 누구나 아주 쉽게 보상을 얻어갈 수 있는 게 일단 첫 번째 문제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시장 자체가 굉장히 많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에프비엑스 토큰도 그렇고 전체적인 모든 토큰의 가치가 떨어지면서 인플레이션 방어하는 게 너무 어려워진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엄청나게 떨어졌죠. 십이 원 정도로 떨어졌습니다. 제가 첫 영상 올릴 때 한 칠십 원 정도였는데 다섯 토막이 났고, 제가 봤을 때는 뭐 특별한 계기가 없다면 이대로 쭉 더 떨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상 뭐 먹이 환급받기로 지금 이렇게 받고 있긴 하지만 이거의 가치도 거의 오토막이 나면서 사실상 거의 환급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만큼의 손실로 기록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고, 또 마지막으로는 이 햄판타지에 대한 기대감이 너무 컸다인 것 같아요. 다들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햄판타지가 주목받았고 스캠박스에서 오명을 벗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 첫 번째 게임이 스페이스워가 잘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기대감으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더 많은 돈을 햄판타지에 투자를 했어요. 그래서 과연 여기서 햄판타지가 끝날 것인지 아니면 이걸 가지고 더 세 번째 게임, 네 번째 게임까지 성공적으로 런칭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지만 일단 포스박스 하는 짓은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아요. 일단 그 부분에 대해서. 근데 이건 어차피 개인적인 생각이고 또 누군가는 어, 나쁘지 않은데 어차피 게임이 오래 갈 거면 그 정도는 돼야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제 관점에서 저도 한 명의 투자자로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뭐 어, 세 가지 업데이트가 있어요. 제가 일단 처음에 이 햄판타지 같은 경우에 어, 팔만 판타지 박스를 모으면 무조건 오십 달러 가치의 에프비엑스를 준다고 약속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도 지금 많은 번복이 이루어졌고, 사실상 뭐 오십 달러는 맞아, 아직까지는 약간 이런 식으로 배짱 장사를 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땐 떨어지는 상황에서는 절대 오십 달러가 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지금 하루에 이만큼씩 사람들이 해시 레이트를 해요. 그럼 사실상 나오는 상자의 수가 영, 네 개 빼고 팔로 나누면 엄청나게 많습니다. 거의 한 육천 개, 오천 개가 되는 거고, 거기서 오십 달러를 곱하면 사실상 거의 몇만 불이 매일매일 이 에프비엑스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햄판타지 입장에서는 말이 안 되는 거죠. 너무 이게 초반에 약간 설계를 잘못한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줄 몰랐고, 생각보다 미사일 박스를, 미사일 타워를 사람들이 많이 소모를 했고, 그 미사일 타워에서 나오는 더 누구나 쉽게 이 해시 레이트를 얻어가고 있는 게 제가 봤을 땐 지금 좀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게임이 너무 쉬운 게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어쨌든 햄판타지가 굉장히 큰 업데이트를 받으면서 이제 뭐 스페이스워도 건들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포스박스에 대한 신뢰나 이런 것들이 조금은 저는 무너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조금 아쉬워요. 그래서 뭐 여기 묶여있는 이런 것들도 사실 이 묶여놨을 때보다 거의 한 다섯 배 이상 가격이 내려갔으니까 그분들도 엄청나게 손해를 보고 계신 거죠. 물론 돌려받는다고 하더라도 그때의 가치보다 많이 떨어졌으니까. 그래서 어떤 식으로 포스박스가 타개해 나갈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거에 대해서 업데이트 상황과 또 게임 공략을 알려드릴게요. 이 공략을 알려드리면 사실상 더 게임이 빨리 무너지는 걸 가속화시키는 역할이지만, 사실 제 영상을 보시고 햄판타지를 하시는 분들은 많이 안 되실 거기 때문에 또 꿀 같은 정보는 나눠야 되잖아요. 그래서 공유해드리면서 영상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업데이트 사항이 있습니다. 전 이거는 이제 게임사에서 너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총 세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세 가지예요. 또 뭐가 바뀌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인상 깊게 기억에 남는 건 세 가지입니다. 일단 햄판타지에서 원래는 오십 달러를 팔만 이 에프비엑스 모일 때마다 바꿀 수 있게 됐어요. 근데 사람들이 맨날 맨날 바꿔서 내다 파니까 열 개를 모아야지만 팔 수 있게 바꿨습니다. 근데 열 개를 모아서 바꿔도 사람들이 엄청나게 파니까 사실상 또 다른 걸 한 것 같아요. 일단 열 개 이상만 교환 가능하게 패치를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열 개를 못 모은 사람들이 이렇게 마켓에 내놓고 있습니다. 근데 신기한 게 이 마켓에 올라와 있는 판타지 박스의 가격이 실제로 바꿔주는 판타지 박스의 redeem 양보다 훨씬 적어요. 그럼 쉽게 생각하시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천구백구십구 원에 사서 그냥 내다 팔아도 백, 이백 원 버는 거 아니야? 백삼십 원 버는 거 아니야? 이거 창조경제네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이 repurchase pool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 햄판타지가 이 repurchase pool을 굉장히 적게 잡아놨어요. 적게 잡아놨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게 아무리 많아도 이게 모자라니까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 이 판타지 박스를 상점에 싸게 내놓고 있는 겁니다. 이걸 사서 저걸 바꾸기 성공하면 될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많은 양의 상자가 매일매일 쏟아지고 있는데 이 풀은 굉장히 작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에프비엑스 가격이 엄청 오르지 않는 이상 이 판타지 박스는 남아 돌게 되지 않을까. 사실상 이게 오십 달러로 나중에 맞춰지게 된다고 한들 바꿀 수 없는 오십 달러가 되는 거죠. 엄청나게 소수의 인원만 바꿀 수 있는. 그래서 뭔가 방법이 나오길 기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두 번째 너프가 또 이루어졌어요. 상자 보상 일 일 평균에서 삼십 일 평균으로 바뀐, 무슨 말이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현재 하루 동안의 평균 가격으로 오십 달러를 줬는데 지금 보시면 원래 그렇게 따지면 지금 하루 가격으로 따지면 십이 원이니까 오십 달러 하면 한 오천 에프비엑스를 줘야 돼요. 근데 이천밖에 안 돼 있죠. 왜 이럴까요? 얘네가 머리를 썼습니다. 한 달 평균으로 해서 한 달 평균 시세에 맞춰서 오십 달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다섯 배 떨어지기 전입니다. 그때부터 이제 서서히 떨어지는 상황에 그 에프비엑스의 가치를 이런 식으로 말장난을 친 거죠. 물론 오를 때는 이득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많은 에프비엑스가 맨날 풀리고 아직 마땅한 소각처가 없다는 전제하에 과연 얼마나 오를 수 있을까는 미지수예요. 이 에프비엑스 토큰은 그렇게 많이 올랐던 적은 없습니다. 물론 뭔가 발표 이후 그런 거 이후에 조금씩 변동은 있었지만 사실상 크게 바뀐 적은 없습니다. 한번 볼게요. 에프비엑스의 가격 한번 보겠습니다. 한 달 가격이니까 지금 영 점 영사에서 영 점 영일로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평균이니까 요렇게 됐으니까 요 정도겠죠. 한 영 점 삼으로 가격을 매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 가격으로 이렇게 보는 게 낫겠군요. 아무튼 한 달 사이에 굉장히 많은 가격 하락이 이루어졌다는 거. 이걸 그래서 백 달러어치 사면은 지금 만, 만 개를 살 수 있다. 오십 달러만 있으면 오천 개 살 수 있는데 이천 개밖에 안 주고 있고, 이것은 갑작스러운 패치 때문이다. 이거를 미리 말해줬으면 사람들이 조금 더 전략적으로 시도를 했을 텐데 갑자기 바꿨어요. 일 일 평균으로 하고 있다. 갑자기 삼십 일 평균으로 바꾼 게 뭔가 마음먹은 대로 안 되고 있다. 우리가 생각한 대로 돌아가지 않는다는 반증이겠죠. 그리고 마지막 이 세 번째, 요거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근데 왜 이게 갑자기 패치가 이루어졌냐입니다. 그래서 티켓 내구도라고 해서 이 티켓 durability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이제 이, 이 티켓마다 처음에 게임 할 때 여섯 개의 타워를 내고 티켓을 넣잖아요. 그럼 총 백 퍼센트로 만들어지고 이거 그 매일매일 달성률에 따라서 이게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초반, 초반 스테이지만 깨신 분은 이게 엄청 빨리 줄어들고 오십 탄까지 깨면 여-, 하루에 영 점 영팔씩 줄어들어요. 그래서 거의 오십 탄까지는 무조건 깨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게 오십 탄까지 안 깨서 하면 스테이지로 받는 에프비엑스 보상도 적고, 그리고 이것도 빨리 줄어들기 때문에 엄청난 손해입니다. 그리고 현재 에프비엑스 가격이 싸기 때문에 초반 스테이지만 밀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무조건 오십, 오십 스테이지까지 뚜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이게 그래서 좋습니다. 어쨌든 이게 다시 이제 이십 퍼센트까지 떨어지면 떨어지는 중에 이거를 한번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살릴 수 있어요. 이걸 다시 백 퍼센트로 복구할 수 있는데 그 백 퍼센트 복구하는데 이게 전체가 한 번 듭니다. 그래서 현재 같은 경우에는 에프비엑스가 싸고 이 타워 시세도 높지 않기 때문에 수리가 이득일 수도 있지만 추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 게임 자체가 그렇게 크게 매력이 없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티켓 수리를 안 하고 심지어 게임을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렇게 되면 사실 햄판타지에서는 굉장히 이득일 수 있겠죠. 시장에 판타지 박스가 덜 공급되고 사람들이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굉장히 많은 자원이 소모가 돼요. 이 타워 플러스 이만 에프비엑스까지 소모가 됩니다. 그리고 이 가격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추후에 이게 올라가면 줄어들지만 현재로서는 이것 역시도 좀 부담이 되는 가격입니다. 그래서 이런 너프를 진행을 했다. 갑작스럽게 미리 말했으면 아예 투자를 하지도 않으셨을 분들이 계실 테지만 어쨌든 게임사의 통수라고 봅니다. 이미 현질했으니까 우리 너프할 거야. 어쩔 수 없어. 우리 게임을 위한 거야. 게임을 위한 거니까 이해해줘. 약간 이런 거라고 전 봐요. 그래서 이제 이 게임에 대한 나쁜 점은 다 말했고요. 어쨌든 저는 P2E 게임을 굉장히 좋게 보는 사람으로서 사실 아직까지는 게임 자체가 재밌어서 게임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이 없는 건 압니다. 그게 저는 이 P2E 시장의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어, 한 가지 더 위험한 거는 게임사가 관여할 수 있다는 점이 저는 제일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재밌어서 사람들이 막 게임을 하는데 너네 이거 게임하려고 왔잖아. 돈 벌려고 한 거 아니잖아. 그럼 우리 이거 좀 줄일게 라고 하면서 실제로 돈으로 환전할 수 있는 부분을 뭔가 줄인다거나 너프시키게 되면 물론 게임을 즐기는 사람들은 크게 무-, 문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닌 사람들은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영향이 굉장히 크게 미칠 수도 있다는 점. 여기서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이 알오아이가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오 배가 늘어났습니다. 왜냐면 원래 오천 줘야 되는 거 이천밖에 안 주니까 사실상 뭐 물론 사람마다 알오아이는 다를 수밖에 없어요. 몇 스테이지를 깨고 몇 프로가 남았냐에 따라서도 되, 되겠지만 물론 이 durability가 줄어서 알오아이가 늘어나는 것도 있지만 사실상 요 녀석 때문에 사십 퍼센트로 생산량이 줄었기 때문에 현재는 굉장히 많은 손해를 봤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복구하려면 세 달 정도는 이대로 유지가 돼야 되는데 과연 유지가 될지 미지수예요. 세 번째 게임, 네 번째 게임이 성공하기를 바라지만 어쨌든 아직까지 햄판타지는 너무 쉽고 사람들이 돈을 벌려고만 하는 게 큰 문제라고 봅니다. 그래서 일단 햄판타지 추천 공략 먼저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뭐 이거는 이제 P2E 게임에 대한 문제에 대해 잠깐 말해봤고, 이 햄판타지 추천 공략은 일단 오십 탄까지 업그레이드를 해서 무조건 깬다가 무조건 추천 공략입니다. 이렇게 해서 얻어지는 건 두 가지가 있어요. 매일매일 이 떨어지는 durability가 최소한으로 쩌-, 떨어지려면 무조건 오십 탄을 깨셔야 됩니다. 그게 하나가 있고, 또 두 번째, 오십 탄이 쉬워요. 오십 탄이 매우 쉽기 때문에 오십 탄까지 깨놓으시는 게 덜 스트레스 받고 최대한 적은 노력을 게임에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사실 막 게임에서 이제 너프돼서 짜증나 죽겠는데 계속해서 막 하루에 몇 시간씩 해야 되면 스트레스 받죠. 그러니까 오십 탄 깨면 제가 굉장히 꿀팁을 하나 전달을 해드릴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쓰고 계실 수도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어쨌든 스페이스 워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방식이 안 돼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시간을 많이 쓰고 날리는 보상도 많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햄판타지는 어 뭐 이렇게 꼼수들 같은 게 있으니까 조금 더 게임이 빨리 이런 인플레이션이나 뭔가 경제가 망하는 상황이 오지 않았나. 아직까지 망하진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저는 좀 위험한 상황이라고 보기는 합니다. 아마 뭐 난이도가 엄청 오른다거나 뭔가 나와야 되는데 또 게임 자체도 난이도가 엄청 어렵게 나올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도 좀 걱정이고, 그래서 뭐 햄판타지 추천 공략 중에서 이제 이 저 같은 경우엔 파이어 레벨 삼, 레이저는 실수로 사까지 올렸고 레일건은 이, 머신 건 이, 미사일 오, 요건 필수입니다. 근데 이렇게 올렸는데 최고 효율은 이렇다고 호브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하니까 조금 잘 안 깨지더라고요. 근데 추후에 팁 같은 걸 보니까 이십 탄 보스는 일 배속으로 하면 파이어 이 레벨로도 그 느리게 해놓고 하면 깨진다고 합니다. 뭐가 차이인지 모르겠지만 뭐 그런 것도 있다고 하니까 어쨌든 효율적으로 좀 무리해서 업그레이드 하셔서 오십 탄까지는 최대한 빨리 올라오세요. 지금 저층에 계시면 그 날 하루하루만큼 전 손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이렇게 업그레이드 진행하셔서 하시면 되고, 이렇게 하-, 올라온 이유는 뭐냐, 오십 탄을 깨기 위해서예요. 오십 탄이 얼마나 쉽냐면, 물론 제가 앞에 영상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 오십 탄, 아까 전에 제가 영상을 찍다가 한번 날려 먹었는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오십 탄에 들어오실 수 있어요. 이게 오십 탄이죠. 오십 탄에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처음에 타워를 전 이렇게 설치합니다. 여기 앞에 frozen 타워 하나 설치해주고요. 이런 식으로 여기 타워를 하나를 full up을 해줘요. 그런 다음에 얘 이 업을 시켜주고 이걸 누르고 이 배속으로 바꿔줍니다. 그럼 이제 알아서 잡아요. 근데 여기서 원래는 넋놓고 보고 있었어요. 아니면 딴짓을 하거나. 근데 이 상태에서 새로운 창을 열면 새로운 게임을 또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가 빡세면 사실 여기를 보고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으면 빡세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 full up하고 여기 아이스 타워 하나 짓고 여기 full up하면 사실상 여기선 손을 안 대도 끝판까지 깹니다. 그래서 두 번째 세팅을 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두 번째 세팅을 해서 또 타워하고 해놓고 처음에 아이스 타워 짓고 미사일 타워 full up하고 이 업 시키고 또 시켜놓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창을 또 띄워요. 그런 다음에 세 번째 창에서도 또 킵니다. 그래서 또 게임을 켜서 또 오십 탄에 들어가죠. 그럼 또 오십 탄에 들어가서 미사일, 여기 잘못 지었죠? 이러면 안 되죠. 아이스 타워 짓고 미사일 타워 full up하고 미사일 타워 일 업 시킨 다음에 이 배속 누르고 또 실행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종종 이제 돈이 모이면 여기서 밀리잖아요. 근데 제가 햄 레벨이 높기 때문에 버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덜 신경 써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초반에도 어차피 이거 다 놓쳤어도 크게 문제는 안 돼요. 왜냐면 돈이 좀 모자라긴 하겠지만 어쨌든 잡는 게 있어서 레벨업이 되기 때문에 타워 하트 몇 개 깎여도 깨기만 해도 해시 레이트는 똑같이 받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얘 타워 업글 해주면 사실 이제 뚫릴 일이 없어요. 그럼 두 번째도 끝난 거고 세 번째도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리고 또 여유가 생겼을 때 또 네 번째 창도 이렇게 만들어줘요. 네 번째 창도 만들어주시고 또 다섯 번째 또 이렇게 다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도 이렇게 만들어주셔서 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가 끝났죠. 끝나면 벌써 다섯 번을 진행을 한 거니까 새롭게 햄 바꿔주고 이런 식으로 새로운 오십 탄을 시작을 해주고요. 항상 똑같습니다. 그 아이스 타워 하나, 타워 full up, 미사일 타워 full up, 미사일 타워 이 up 하신 다음에 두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또 여유가 생겼다. 그럼 또 여섯 번째 창을 띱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거를 뭐 열다섯 개 띄우고 싶지만 사실 잘 안 되더라고요. 그렇게. 왜냐면 바빠요. 이게 한 십오 분 만에 전체를 클리어할 수 있는데 굉장히 굉장히 바쁩니다. 손이 쉴 틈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섯 개 띄우고 또 일곱 개 띄우고 또 그 공략은 똑같아요. 보면 이제 하는 동안 앞에 게 깨지죠. 그럼 총 하루에 열다섯 번 해야 되니까 벌써 두 번 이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또 진행을 계속 하시면 되고요. 그럼 세 번째 게 또 깨졌고 또 진행을 하시다 보면 또 여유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 여덟 번째 창까지 띄웠어요. 세 번째가 끝났죠. 그런 다음에 그럼 벌써 여덟 개, 아홉, 열, 열하나, 열두 판을 한 거예요. 열두 판을 한 거고 여기서 이제 열세 판 하겠죠. 열네 판, 열다섯 판 하면 사실상 끝납니다. 여기서도 끝났죠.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가 끝나고 총 열다섯 판을 거의 동시에 진행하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알아서 진행을 합니다. 공략은 똑같아요. 그 이게 십오, 이 오십 탄이 쉬워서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아이스 타워 하나 설치해 주시고 미사일 타워 full up, 이 up 해주고 두시다가 다른 거 하고 오실 때 이제 이런 두 개 있는 땅에 돈이 좀 모였다 싶으면 full up 시켜주고 눌러주시면 돼요. 벌써 열다섯 판 끝났죠. 열다섯 판 이제 더 이상 못 들어가게 끝난 거예요. 그럼 이제 끝난 건 과감히 꺼주시고, 그럼 얘도 끝났죠. 그럼 이제 남은 이 여섯 개만 하면 하루 열다섯 판이 끝난 겁니다. 그래서 요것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딱 맞춰주면 또 하나 끝났죠. 이렇게 다섯 개 남는데 또 시간 남으면 어차피 새로 땅, 창을 띄울 필요는 없잖아요. 이미 다 플레이 중이니까. 그래서 full up 지금 다 된 상태죠. 새 타워까지 full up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벌써 끝났죠. 네 개 남았으니까 여기서 이제 얘네 눌러주시면 빨리빨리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 빨리빨리 나오는 거 눌러서 해주시면 한 십오 분 정도면 열다섯 판을 이렇게 끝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기 때문에 너무 쉽잖아요. 이건 막힐 수도 전 있다고 봐요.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너무 쉽게 타워 디펜스를 끝내고 있으니까 사실상 인플레이션이 더 빨리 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누군가는 같은 돈을 내고도 못해서 돈을 덜 벌거나 이래야지만 P2E 게임이 좀 더 유지가 되는데, 다들 이렇게 너무 쉽게 돈을 버니까 아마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 게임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꼼수 쓰셔서 최대한 빨리 이 게임에서 많은 이득을 챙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번 열한 개로 이렇게 바꿔놨어요. 모아서 바꿔놨는데 이걸 가지고 어, 에프비엑스 redeem을 해볼 겁니다. 내일도 해볼 거고 모레도 해볼 건데, 사실 이게 며칠 지나면 이 에프비엑스가 평균 가격이니까 더 오를 수도 있어요. 근데 그때 에프비엑스 가격이 전 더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기 때문에 바꿀 수 있는 만큼은 바꿔서 어쨌든 저는 돈으로 바로 바꾸려고 합니다. 아마 저 같은 생각을 하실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냐면 전 이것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게 통수잖아요. 그럼 또 언제 다시 통수를 칠지 몰라요. 물론 이쪽에서 게임이 잘 되고 경제가 좋아지고 만약에 신규 유입이 많았으면 더 좋은 너프가 아니라 버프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보상에 대해서. 근데 저는 이 오라클 시스템이 그렇게 오래 가지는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오라클 시스템은 지속적으로 일정한 수준의 보상을 공급을 해줘야 됩니다. 이게 뭐 일정 에프비엑스만 주면 되는 게 아니라 에프비엑스 가격에 따라서 계속 주는 양이 달라지니까 결과적으로 에프비엑스가 엄청 오르지 않는 이상 이 풀은 항상 모자랄 거예요. 이 풀은 항상 모자랄 수밖에 없고, 결과적으로 물론 정말 잘 됐을 때는 이게 항상 널널해가지고 누구나 다 바꿀 수 있는 상황이 빨리 왔으면 좋겠지만 당분간은 그러기가 쉽지 않을 것 같고, 훗날 그때가 된다고 하면 그때 다시 또 이 판타지 박스를 열심히 모으는 게 저는 맞는 대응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P2E 게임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은 저축, 너무 많은 재투자보다는 일단 내가 투자한 돈은 회수를 하자. 반이라도 회수를 한 다음에 천천히 멘징하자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고, 슈팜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상황이 많이 안 좋아졌죠. 그 부분도 최, 추후에 리뷰 한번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 부분도 지금 많이 떨어졌지만 어쨌든 초반에 꽤 많이 바로바로 바꿨어요. 크유 때 한번 당한 이후로 돈이 될 수 있는 부분에서는 수익화를 하는 게 나쁘지 않다 생각을 해서 조금씩 바꿔놨고요. 그리고 이제 뭐 메타큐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뭐 가격은 떨어지고 있지만 바뀔 때마다 바꿔서 꽤나 많은 이득을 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재투자도 물론 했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여러분에 맞는 대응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피투이라는 게임이 진짜 하나의 게임적 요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게임에 기대를 걸고 내가 존버하면서 게임을 하면 오를 수도 있는 거지만 당장에 손해를 좀 보더라도 지금 팔아서 바로 현금화 시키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자신, 자신만의 전략을 찾아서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아까 전에 그 게임 여러 창 띄워서 동시에 진행하는 거는 하나의 꿀팁이니까 여러분들도 꼭 하셔서 최대한 게임에 시간 덜 뺏기고, 게, 시간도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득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꿀 같은 정보, 물론 이 영상은 이 게임을 하시는 분들에게만 관심이 있으시겠지만 그런 정보 아니면 제가 참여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에 대한 내용들 지속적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 하겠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